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사순제 일 주간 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부모의 마음이란 자녀가 무엇인가를 청하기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먼저 알고 있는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자녀들은 부모에게 부탁하고 그것이 들어질 때까지 조르고 또 조릅니다. 저도 어린 시절 어머니께 학년이 올라가니 필요한 가방을 사, 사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도 준 메이커가 아니라 다른 친구들이 메고 다니는 나이키, 아디다스 같은 유명 메이커를 메고 싶었습니다. 어머니라도 그것을 뭐 안 해주고 싶으셨을까요? 아닙니다. 누구보다 제일 좋고 우리 아들이 다른 애들에게 뒤처지지 않는 것을 해주고 싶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을 참지 못하고 철없게도 아침에는 나이키 가방, 저녁에는 아디다, 아디다스 가방, 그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원하는 거 엄마가 다 잘 알아. 엄마도 해주고 싶은데 집에 돈이 부족해. 그러니 좀 기다려줘. 그럼 돈 준비되는 대로 해줄게. 어머니의 그 말 이후 저는 더 이상 조르지 않았습니다. 청하고 기다리면 어머니는 당신의 시간이 다가왔을 때 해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조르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우리가 주님께 기도로서 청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려고 미리부터 준비하고 계실 겁니다. 대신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 기도, 그 기도를 받을 몸과 마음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실 겁니다. 오늘 하루 빈말로 기도하지 말고 주님께서 들어주실 기도를 받을 몸과 마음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